여러분들은 인사 안 해도 돼요. 또 그냥 한번 달려볼게요. 이렇게 개념 정리, 이렇게 이 부 이렇게 해서 달려볼게요. 유튜브 시청자분들만 일부 시청하시고 연달아 잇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좀 전에 일 차 가리를 말씀드렸어요. 변조소처럼. 근데 요거를 인고라고 합니다. 요렇게. 이 차 가리 때는 이걸 금고라고 합니다. 요렇게. 금고는 돈전자 쓰시면 돼요. 삼 차 가리 때는 몸고라고 하는데 신고라고 합니다. 몸시자 써서. 요렇게 이미 십 대 때 진행되었느냐, 이십 대 때 진행된, 삼십 대 때 진행됐느냐, 요 차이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요 도 안에 조상신들이 여러분들을 밀어넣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나루터다 하고, 여러분들이 많은 나루터를 왔다 갔다 했거든. 많은 정거장을. 그런데 여러분들이 버스를 타고 가는데 진흙탕에도 내려봤고, 비가 쏟아지고 우박이 쏟아질 때도 내려봤어요. 버스에서. 그리고 또 올라타도 봤고 새롭게. 요 공부를 해나갈 때 요 금방 실체라 그랬어요. 요렇게 모르는 걸 아는 자체가 이 도공부에 요 도의 실체를 아는 게 견성이라면 일 차 가리가 끝난 걸 언제 아냐고 여러분들이. 간단해요. 스크린에 드러나는 거예요. 요렇게 스크린에. 이 스크린이 뭐냐면 두 갈래가 있어요. 요렇게 인당의 이마에 혈을 풀어서 직접 보는 게 있고, 요렇게 사 차원 비물질의 꿈속에서 보는 게 있어요. 요 텍스트밖에 없다고. 요때 요 스크린이 뭐냐면 꿈에 비치는 이미지를 말해요. 이때 일 차 가리가 끝나는 걸 아는 척도입니다. 이벤트인데 요때 비치는 대상이 있어요. 집중적으로. 할머니가 됐든 할아버지가 됐든 조상신들의 등극에 앞서서 네 분이 딱 남습니다. 보호령으로. 이거를 이십일 세기에 맞는, 좀 답답한데 제가 영어로 얘기 다 할 수도 있어요. 우리 마그네틱 수련 이런 거, 마그네틱 펄스 수련, 엠피 수련 이런 거 다 말할 수, somatic atom 뭐 이런 거 다 말할 수 있어요. 선단도인법을 유럽형으로. 그래 말하면 뭐냐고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당장 일차원적인 고통이 가슴을 엉키게끔 노출되어 있는데, 당장 꿈속에 시달리고 있는데, somatic atom 이런 게 뭔 줄을 모르는데, 마그네틱 펄스는 진동 수련이에요. 꼬리뼈 수련 같은 거. 이런 걸 말해주면 뭐냐고. 아리스토텔리스가 말하는 제오원소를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뭐냐고. 삶에 도움이 안 되는데. 따라서 요 스크린을 확보하면 여러분 고통이 끝나버려요.
그 징글징글한 인고의 고통이 끝나버립니다. 그런데 만약에 일 차 가리가 요 이 차 가리 금고형에 걸릴 때가 있어요. 일 차 가리가. 왜요? 요런 녀석들은 좀 세게 달아보는데 더 큰 룩수가 커서 그래요. 다시 반복할게요. 일 차 가리 때 공사를 끝내주면 참 좋아요. 요것도 힘들지만. 그런데 이 차 돈전자 써서 돈까지 말려버리는 일 차 가리가 있다고. 요거는 여러분 룩수가 좀 커서 그래요. 여러분 룩수도 크다라는 건 여러분 몸그릇이 이 파동이 여러분들한테 이때까지 고통을 준 주인공들이 있다고. 인고, 금고, 신고를 <coughs> 밀어넣어주는 그분들의 도력과 실력이 월등히 업되고 뛰어나서 커서 그래요. 큰 분들이 왔다고. 여러분들한테 이 왔다 정정할게요. 왔다 하면 여기로 들어온다 이게 아니고 그분들의 원력과 그분들의 뜻이 여러분들 파동하고 맞아 떨어진다고. 그래서 조상 주인공은 첫 번째 주인공은 요렇게 여러분 공부의 목적이에요. 요렇게 요게 공부의 목적이라고. 우리나라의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공부 좀 했다 하는 분들은 이 텍스트를 넘어가야 돼요. 첫째, 조상신이 주인공이 있다고. 주인공. 나를 입도시켜주는, 입문시켜주는 거는 주인공들의 역할이 아니에요. 입문은 오로지 산신만 시킬 수 있습니다. 입문은 뭐냐면 입도는 도에 드는 거고 하늘에 도에 드는 거예요. 이거는. 입도는 여러분들이 타단체에서 얼마든지 하고 왔다니까. 옳은 입도를 안 하니까 마지막으로 여기로 밀어넣는 거예요. 그들의 에너지가, 그들의 원력이. 요 텍스트는 굉장히 중요해요. 요게 왜 중요하냐면 입도를 시키려고 요렇게 인고, 금고, 신고를 다 포함시켜서 이벤트화 하는데 여러분들이 꿈을 못 깨고 있으니까 그 뜻을 주려고 여러분들한테 입도도 잡아 돌려보고 입문도 잡아 돌려보는데 여러분 도력과 실력은 턱없이 부족해요. 그러니까 저 같은 마스터를 통해서 <clears throat> 입을 통해서 대행을 해서 전달자로 이벤트화 하는 것 뿐이라고. 여러분들은 자, 요 인고, 금고, 신고를 땡겨옵니다. 요거 인고, 사람 때문에 고통스럽습니까? 물어보는 거예요. 예, yes입니다. 그렇다. 돈이 없어서 불행합니까? 그렇습니다.
몸이 많이 아프십니까? 이렇게 몸, 몸에 몸수가 있습니까? 몸수가 몸의 고통이다. 예. 요랬을 때 요거를 푸는 방법이 있다고. 숙제를 푸는 방법이. 첫 번째, <clears throat> 인고, 금고, 신고 다 합쳐볼게요. 요게 다 포함되는 분도 있어요. 끌고 옵니다. 자, 요렇게 와서. 그러면 고통스럽습니까? 예. 도의 입문은, 입도는 했습니까? 하고 물어볼게요, 제가. 입도는 했나요? 할 때 yes가 나와야 돼요. 만약에 no라고 하면 이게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더 고통이 가중됩니다. 자, 다시 묻습니다. 지금 돈이 말라 불행하죠? 예. 하늘 문중에 하늘 도를 닦아 보셨나? 입문했습니까? 요때 yes가 나와야 된다. no가 나오면 무조건 잘못된 거라고. 이게 파동학으로 엉켜버려서 고통에 노출됩니다. 다시. 몸이 아프십니까? 예. 입문을 못한 거라고. 위에서 바라는 건 완벽한 입문을 원해요. 입도는 이미 했으니까. 여러분들은 온갖 아르마리로 저, 좀 전에 말했죠. 이렇게 쉽게 가자니까. 지성과 여러분들의 감성, 혼집이 합쳐지면 지성, 이게 머리꼴이거든. 여기 머리꼴, 감성은 가슴골, 요렇게. 이게 도통이라고. 진짜 여러분이 공부 좀 했으면 이 지성의 영역이 뭐가 들어가 있는지를 살펴보시라고. 요 안에 주역이 있습니까? 명약이 있나요? 자, 여기에 기문둔갑은 있나요? 자, 정력이 있나요? 자, 하늘에 판밖에 도가 있나요? 요렇게. 여러분들이 공부 좀 했다 하면 이 지성의 영역 안에 여러분들 한번 대비해보, 여러분 주역 이거 팔 년을 돌려야 됩니다. 한 바퀴 돌리는데 저는 정의를 그렇게 내려놨어요. 주역은 세 바퀴를 돌려야 내가 주역쟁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래서 저한테 찾아왔을 때 교수고 불교학자들이 주역 공부한다면 주역 공부 세 바퀴는 돌려보셨습니까? 그러면 세 바퀴가 뭐예요? 이러면 한 바퀴 돌리는데 일성씩이라고 하는데 팔 년이 걸리는데 주역을 삼 년을 세 바퀴를 돌리면 이십사 년을 파야 돼요. 그랬을 때 주역 귀신이 될 수 있다고. 주역 너머에 있는 귀신통을 이룰 수가 있어요. 이게 천지대통이라고 합니다. 신통을 포함한 거. 천지대통은 도통하고 신통이 함께 터지는 거예요. 이런 걸 신인류라고 합니다. 우리 사랑방 방장 개념이에요. 자, 다시 갑니다. 요거를 설명하기 위해서 장황하게 여러분 지성 안에 정력이 들어가 있냐고. 산택통기가 음양의 조화가 들어가 있나요? 자, 다시 합니다. 판밖에 도가 여러분 지성 알매 영역 안에 들어가 있냐고. 알매 영역 안에 없으면 여러분 지성의 체계가 부조화스러운 거예요.
정력, 주역, 판밖에 도가 없으면 어떻게 되죠? 없으면 그 안에 지금 하고 있는 제가 가르쳐주는 개념 정리가 명확하게 서류화되어 있어야 돼요. 원리가. 자, 다시 합니다. 요분들이, 조상신들이 왜 여러분들한테 인고도 주고 인간의 고통, 돈, 돈전자 써서 돈을 말려버려요. 금고도 주고 왜 입문을 시키기 위해서 몸수까지 주냐고. 몸도 아프게. 왜요? 여러분이 선택된 후손이라서 그래요. 그분들이 여러분을 잘 먹고 잘 살고 위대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선택한 가장 완벽한 후손 중에 한 명이에요. 요 뒤에다가 형제 자매 중에 이 순위, 삼 순위까지만 딱 정해놔요. 삼십 년 딱 달아봅니다. 어떻게 해요? 인고를 달아보는데 딱 십 년을 달아봐요. 이게 맥시멈이에요. 최후의 보류인데 십 년을 달아보고 안 달면 인고는 끝내버립니다. 그리고 돈을 말려버려요. 집안에 거. 그리고 신고. 이건 누군가 혹자가 묻더라고. 도인께서 제대로 말씀해 주세요. 이 불교 학자가 물은 거예요. 도대체 뭐 어떤 후손이길래 보살펴 줘야 되는 게 조상들의 업무가 아니고 조상들의 대의가 아니면 맞다 그랬어요. 조상들이 돌봐주려고 인고, 금고, 신고를 주는데 그 텍스트를 무시해버려요. 발로 차버린다고. 네가 이것만 풀어버리면, 즉 인고가 있을 때, 아, 내가 세상 잘못 살았다. 내가 종교관이 있고 가치관이 있는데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내가 중독적인 습관에서 벗어나서 아름다운 습관으로 전환해봐야 되겠다. 이 아름다운 습관이 뭐게요? 나누고 베풀고 배려하고 이런 거예요. 아름다운 삶이라니까. 여러분들이 요 개념 정리 요거 안 들어가 있어도 된다니까. 주역 모르잖아요, 여러분. 정력은 판밖에 더 몰라도 돼요. 요런 개념 정리만 딱 들어가서, 야, 니 요즘도 힘드냐? 도방끼리. 언니 말도 마소. 내 지금 신랑하고 지금 이혼하기 직전이다. 다 필요 없고 너 유튜브 한 번만 봐라. 왜요? 거기에 인고, 금고, 신고편을 집중적으로 들어보고 네가 그 고에 딱 걸려있더라. 네 정치 가지 마라. 내가 사랑방 만드는 게 목적이 뭔지 아세요? 사랑방 이 운동, 문화운동이 여기 문화자가 들어갑니다. 또 새길로 셀 줄 모르는. 첫 번째가 우리나라의 점집 다 없애보는 거예요. 옳은 점집만 남기자는 거예요. 진짜 만신보살, 진짜 만신들만. 우리나라를 대표할 수 있는 나라 보살들, 그런 보살들 빼고는 다 가짜들은 다 설 자리가 없어요. 두 번째, 이 사랑방 문화운동을 만드는 이유가 바른 종교의 철학적인 가치를 정립하자는 거예요. 맹신적이고 거래를 하는 그런 조건의 종교관이 아니라 진짜로 하느님한테 조건 없이 다가갈 수 있는 부처님한테 그런 바른 종교관을 문화운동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세 번째가 평생 직장을 만들어주는 개념이에요. 요런 개념으로 이것이 삼일운동 다음으로 새마을운동 다음에 혁신적인 문화운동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런 텍스트들이 많이 펼쳐져야 돼, 이 땅에서. 모르니까 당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아름다운 습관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요 개념 정리를 반드시 바로 입혀서 누군가가 괴로워하면 제 유튜브 소개시켜 주세요. 거기는 인고, 금고, 신고를 첫 번째 조상신이 스크린을 확보하려고 그 고생을 시킨대. 요게 정리입니다. 왜요? 스크린에 그 주인공이 뜹니다. 초상화처럼. 그러면 이 삶은 끝나요. 인고도 일 초 만에 멈추고 금고도 멈추어요. 신고도 멈추고 몸도 아픈 것도 멈추어요. 이 텍스트는 위대하다 못해 신령스럽고 거룩한 버전이에요. 요 버전을 대한민국에 저만 합니다. 이게 자만일까요? 진짜로 저만 알아요. 그래서 세상 속에 드러내놨다고. 이분들이 여러분 보고 너무나 잘 먹고 잘 살고 위대했던 옛 명문가의 부활을 꿈꿔요. 고려시대 때, 통일신라시대 때, 조선시대 때 그 위대했던 집안의 명문의 혈통줄을 그대로 복원시키고 부활시키기 위해서 요 후손을 땡긴 거예요. 미안하다. 이렇게 안 하면 네가 입도를 안 하더라 하고 살짝 눌러놔요. 이게 인간의 고통이고 돈의 고통이고 마지막 텍스트인 몸의 고통이라고. 요래도 안 하면 미안하다. 너는 잠깐 절로 키핑해놓고 이순위를 당길게. 형제 자매 중에 암을 확 쑤셔 넣어버립니다. 이걸 속행 태운다 그래요. 여러분이 도인 입에서 암을 속행? 잔인하고 정말로 야 뭐 저런 버전이 아니에요. 요 초상화 같은 한 분이 딱 뜹니다. 요 분이 여러분들 주인공이라고. 그걸 보는 순간에 일 초 만에 모든 프로그램은 스톱이 됩니다. 고통도 돈도 몸도 스톱이 되고 아프기 전에 그 텍스트, 돈이 부요하기 전에 텍스트로 돌아갑니다. 딱 스톱 시켜놓고 요분은 일 초 만에 사라집니다. 이게 하늘의 도의 순리예요. 이게 저분들이 제시해주는 이벤트라고. 요분들은 스크린에 들키는 순간에, 뜨는 순간에 산신한테 요분들은 여러분들을 천거만 해주고 깨끗하게 물러난다. 요걸 그래 좀 전에 말했던 한번 다시 적어볼게요.
이렇게 업이라는 건 사람의 가진 마음이라 그랬잖아요. 요 가진 마음이 요렇게 지나치니까 조상신들이 개입을 합니다. 너는 <clears throat> 가지되 마음 없이 가져봐라 하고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근데 마음이 있거든. 있으니까 고통이 유발되는 거예요. 가지되 그냥 진짜로 가져봐라 이 뜻이에요. 입도해서. 자, 그러면 너는 습이 있는데 습, 세포 그릇이 몸그릇, 몸그릇. 너는 딱 보니까 육십도 못 살겠다. 넌 칠십 대 되니 암이 한 두 개 오겠다. 이미 다 알아요, 그들은. 그러니까 그 전에 이미 정리를 끝내자 해서 몸수를 줘요. 그래서 몸 소중한 줄을 알게끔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내가 숙제로 던져준 이 텍스트만 풀어봐라. 입도만 해봐라. 어디에요? 참에. 참. 다시 합니다. 그래서 항상 하는 버전 있죠. 강아지 자라면 뭐 돼요? 분명히 개 됩니다. 송아지는 소되죠. 그럼 망아지는 분명히 말됩니다. 자, 그러면 참이 있는 곳에서 닦으면 뭐가 될까요? 참이 됩니다. 그래서 가짜들이 드글드글한 이 땅에 향이 나지 않는 죽은 돌을 여러분들은 열심히 오늘도 파제낀다고. 왜요? 아는 것은 고사고 되는 것은 썬감생시. 이 자체 도가 되는 건 생각도 안 해요. 그리고 보는 세상이 있는데 이미 후천이 새로운 세상이 새로운 아침이 밝아서 보는 걸 black and white로 내놓은 지가 벌써 이 년째인데 입도조차도 없고 인연조차도 안 됩니다. 듣고만 있어요. 그래서 도가 되어서 십오 도 마지막 그림 중생제도로 사랑방 방장들이 나갑니다. 일기생들이 좀 있으면 졸업을 해요. 한 칠 주 뒤에. 자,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지금도 애매모호한 모성과 여러분들은 무지와 무명, 어둠과 요런 데 엉킨 채 요 텍스트를 못 풀고 있어요. 다시 합니다. 조상신이 네 분을 딱 남깁니다. 처음에 이천이백 명에서 사백 명으로 일 차 가리를 끝내버려요. 이 차 가리가 사십 명입니다. 삼 차 가리 때 네 분을 딱 남깁니다. 요 네 분이 여러분들하고 죽는 날까지 함께할 조상 보령입니다. 근데 지금은 정확하게 말해줄게요. 스물네 명에서 사십이 분 정도 씁니다. 그래서 저는 사십이 분에 일을 빼고 사십 명 이렇게 해서 요것도 뺍니다. 약 사십 명이 조상 신이 아니라 님으로 다 들어와 있다고 해탈을 하지 않은 채. 그래서 여러분 삶이 엉켜서 힘들어요.
여러분은 무엇이든 이룰 수 있고 무엇이든 할 수 있어요. 왜요? 네잎클로바 꽃말이 뭐예요? 행운이죠. 그럼 세잎클로바는 뭐예요? 희망이거든. 요거 있지도 않은 행운을 찾으려고 수천 개의 희망을 여러분들이 유린하고 밟으면서 지금도 내 입을 찾으러 다니잖아요. 희망을 짓밟으면서. 세잎클로바 꽃말이 희망이거든. 짓밟고 이개고 갈갈이 찢으면서 여러분들은 세잎클로바를 밟아서 짓이겨 놓고 있지도 않은 행운을 찾아서 지금도 허송세월하는데 급급하다. 또 조금 쉬었다 할게요.